본문 3 해석부터 합니다. Sunday 일요일이고 October 21, 그래서 10월 21일 일요일이다. 자, Mr. Schmidt, the owner of the B&B, prepared our breakfast. 슈밋이라는 분이 오너예요. 주인인데 prepared our breakfast. 주인이 직접 우리의 아침 식사를 준비해 줬어요. It was 그게 뭐였냐면 bread, 그다음에 German sausage and 뭐죠? Sauerkraut라는 독일 음식. 이 세 가지, 세 개가 이렇게 나열될 때는 A, B, N, C 이렇게 쓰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and 꼭 붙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I really liked. 난 정말로 좋아했다. 난 정말로 좋아했다. The sauerkraut. 이게 굉장히 맛이 있나 봐요. 자, 이 sauerkraut 그것은 taste like 김치. 자, 김치처럼 맛이 났으나 but it was not spicy. 맵지는 않았다 라고 나오죠. 자, after breakfast 아침을 먹고 난 뒤에 we went to 다랭이 마을. 우리는 다랭이 village로 갔어요. There were 있었어요. 자, many rice fields가 있었어요. By the sea 어디에 있었어요? 바닷가에 있었어요. They looked like huge green stairs. 그들은 보여서 뭐뭐처럼 보이다. 거대한 초록색 계단처럼 보였다라고 했어요. 자, 모르는 단어가 있는지 한 번 더 점검을 하시고요. 처음부터 다시 보면 자, 미스터 슈밋이 있어. 자, 슈미트라고 했으니까 딱 독일 사람 같죠? 자, 여기 컴마 컴마 쌍컴마라고 하는데 컴마 컴마 쌍컴마 더블 컴마 요거는 괄호랑 똑같아. 그래서 앞에 있는 슈밋에 대한 추가 설명이다, 부연 설명이다라고 해서 이 컴마를 동격의 동격을 나타내는 동격의 컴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이 사람은 누구냐면 오너야. 그러니까 슈미트하고 오너 두 명 있는 게 아니고 오너인 슈밋은 이렇게 쓰는 거지. 자, 슈밋은 주어, prepare 준비했다. 우리의 아침을. 근데 슈밋이 누구야? 오너야. 뭐의 오너야? 이 B&B의 오너다라고 나와요. 자, 아까 본문 2도 B&B가 나오고 이 사람들이 B&B에서 먹었다고 나오는데 B&B가 뭘까 한번 가볍게 점검하고 가자. 자, B&B는 Bed and Breakfast라는 뜻이에요. 요거의 이니셜을 따서 B&B라고 하는 거야. 자, 호텔의 한 종류인데 토속적으로 운영되는 호텔 방식에서 아침 식사를 지역적 전통 음식을 제공하고 가정적인 분위기를 창출하는 숙박 형태를 말한다. 다 알아, 우리 다 아는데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으면 좋겠죠? 자, 프랑스 샤또의 별장식 호텔과 영국, 아일랜드, 미국 등지의 개인 집의 객실을 활용하는 숙박 형태를 말한다. 우리나라도 B&B 지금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외국 나가서 해외로 갈 땐 B&B가 굉장히 더 많이 활성화돼 있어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prepare 하면 준비하다 라는 뜻이죠. 자, 무엇을? 우리 아침 식사를 준비하다. 그러면 아, 단어 prepare를 알아둬야 되는구나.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고. It was bread. 자, it 하면 무엇을 가리킬까? 앞에 있는 아침 식사를 가리키는데 단수겠지. 그치? 단수 주어고 단수 동사 was가 나왔어요.
자, 그 아침 식사 our breakfast라는 개념은 하나의 단수로 취급하는데 그 아침 식사 안에 어떤 구성원이 들어가 있느냐 했을 때 bread하고 German sausage하고 sauerkraut 세 가지나 되니까 여기는 세 개로 나눠져 있지만 주어는 단수다라는 거 기억을 하자. 자, 사실 세 개 다 셀 수 없는 말이죠. 자, 빵도 들어있고 sausage인데 독일 소세지 형용사 들어가야죠. Germany 하지 마시고요. Sauerkraut. I really liked, 난 정말로 마음에 들었어요. 주어 동사 뭐가 마음에 들었어요? Sauerkraut가 마음에 들었어요. 자, 이번에 it이 가리키는 게 뭐냐라고 나오시겠지? 자, 요거는 sauerkraut겠죠? 자, 이것은 taste like 김치, 김치 맛이 났다. 자, taste 하면 이형식 동사야. 이형식 동사 중에서 taste와 같은 단어를 뭐라고 하냐면 감각 동사라고 했었고, 자, 감각 동사는 뒤에 보어가 온다 그랬어요. 이 보어는 형용사하고 명사만 올 수 있다. 뭐가 올 수 없다? 부사가 올 수 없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부사는 절대 올 수 없고 이 보어에 올 수 있는 건 형용사하고 명사 두 개밖에 없다라는 거지. 자, 감각동사에 뭐뭐 있어요? 자, look이 있고, feel이 있고, 그 다음에 smell, taste, 하나 더 뭐 있죠? sound. 자, 요 단어들은 뒤에 형용사 보어가 보통 오기 때문에 뭐뭐하게 보이다, 뭐뭐하게 느끼다, 뭐뭐하게 냄새나다, 뭐뭐하게 맛보다, 맛이 나다, 뭐뭐하게 소리가 나다. 뭐 예를 들어서 taste 같은 경우도 뭐뭐하게 맛이 나다 그럴 땐 it tastes good, it tastes delicious 이럴 때 뭐뭐하게 맛있게 맛이 나다 이런 말인데 뭐 맛을 보다라고 해석할 때도 있어요. 맛을 보다라고 할 때는 그때는 타동사니까 형용사 보어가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뭐뭐하게 맛이 나다, 소리가 나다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근데 뭐뭐하게라고 해석을 하지만 사실은 반드시 형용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형용사 보어가 오고요. 자, 부사처럼 해석을 하기 때문에 뭐뭐 하게는 부사잖아. 부사처럼 해석을 하기 때문에 부사를 쓴다는 착각을 할 수 있는데 부사는 절대 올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형용사 보어 하나하고 그다음 하나 더 있는데 명사 보어가 올 때도 있는데 명사 보어는 like를 동반해야 돼. like 플러스 명사 이렇게까지 알아둬야 돼요. 자, like 플러스 명사, like 플러스 명사, 형용사, 보어 이렇게 두 가지가 온다. 그래서 여기 보면 taste 한 다음에 like 김치라고 돼 있잖아. 그치? Taste like 김치. 그 다음에 요 이형식 동사는 감각 동사긴 하지만 그거 말고 기본적으로 무슨 동사도 해당이 되지? be동사도 해당이 되잖아. be동사는 바보 동사니까 be동사도 해당이 되는데 그럼 be동사도 뒤에 형용사가 오겠지. 그치? 그렇게 해서 이형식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 was하고 spicy도 여기 be동사고 그죠? 그 다음에 spicy라는 형용사 보어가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It 그것은, 역시 그것은 뭐다? sauerkraut를 가리키는 것이다. 자, sauerkraut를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 여기 이렇게 화살표 하자. 자, 그것은 맵진 않았어요. 내용 알아두시면 돼요. 자, sauerkraut가 정말 좋았다. 그것은 김치 같은 맛은 났는데, 김치 같은 맛이 났는데 맵지는 않았다. 자, 우리나라 김치도 백김치는 맵지 않아요. 자, after breakfast, 아침 식사가 끝나고 난 뒤에 라고 해서 이렇게 after 뒤에 명사, 이렇게 명사만 나오면 이건 전치사로 쓰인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치사 명사 뭐라고 했죠? 전명구라고 줄여줬었죠. 전명구. 자, we went, 우리는 갔어요. 어디로? to는 뭐뭐로. 자, 다랭이 마을로 갔어요. village 단어 스펠링 체크하시고요. 자, there were 하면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there는 해석하지 않는다. there는 해석하지 않고 이걸 뭐라고 하죠? 유도부사라고 말을 하는데 해석은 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were이 동사고 그 뒤에 있는 단어가 주어기 때문에 뒤에 오는 단어에 맞춰서 단수 복수 was냐 were냐를 결정을 한다. 알겠죠? 그래서 요 was냐 were이, 요 were이 좀 중요합니다. 자, 있었어요. Many. 자, many일까요? much일까요? rice만 있으면 rice는 쌀이니까 벼란 뜻이니까 셀 수 없는 명사잖아. 그러면 much rice라고 써야 되겠지. 근데 여기서는 rice field야. Rice field니까 밭이야. 이거는 field s가 붙었으니까 셀 수 있는 말이잖아. 그래서 얘가 복수니까, 복수 명사니까 뭐 much가 아니고 many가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다음 by the sea라고 할 때 by는 뭐뭐 옆에, 뭐뭐 옆에라고 해석한다는 거 이거 기억하자. 뭐뭐 옆에 뜻이 많잖아요. By가 뭐뭐 옆에도 있고 뭐뭐에 의해서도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뭐까지라는 뜻도 있어요. 까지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뭐뭐 옆에라는 뜻으로 쓰인 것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고 They look like, look like 또 나왔네요. Look 플러스 형용사. 여기 위에서 했던 거 look 플러스 형용사 보어. 그 다음에 like는 명사 보어가 나오는데 자, 뒤에 huge 거대한 green stairs가 나왔어요. 명사가 나왔으니까 앞에 looked라고 쓰면 틀리고요. 반드시 like까지 써서 look like 명사라고 하자라는 거지. 그들은 green stairs, stair는 계단이고요. Stair. 보통 이제 칸칸칸칸 많으니까 stairs라고 쓰겠지? 그 다음에 huge는 거대한이죠. 거대한. 엄청 큰 거를 말한 거예요. 예. 엄청 큰 거.
네. 네, 저 필요한 거 다 설명을 한 것 같고, 내용적인 거를 조금 더 알아도 일단 이 미스터 슈밋은 B&B의 주인이다. 이런 거. B&B의 주인이구나. 이런 거. 그 다음에 아침 식사는 뭐뭐뭐가 나왔어요? 빵하고 독일식 소시지하고 sauerkraut가 나왔다. 빵하고 독일식 소시지하고 sauerkraut가 나왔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보, 김치 같은 맛이 나는데 맵진 않았다. 김치 같은데 맵진 않았다. 이런 거. 그 아침 식사 후에는 우리가 아침 식사 전에 갔을까 후에 갔을까? 아침 식사 후에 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다랭이 마을로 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상주 비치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가겠네요. 그렇죠? 거기까지. 그리고 바닷가에 많은 논이 있었다. 바닷가인데, by the sea, 바닷가인데, rice field라는 논이 엄청 많았어요. 자, 바닷가인데도 불구하고 논들이 엄청 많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은 거대한 녹색 계단처럼 보였다. 그것이 뭘까? 여기서 그들이 뭔지도 알아야 되는구나. 그치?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게 뭘까요? By the sea일까요? 아니면 rice field일까요? Rice field겠죠? Rice field고 바다가 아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논을 얘기하는 것이다. 네. 여기서 they는 논을 얘기하는 거고 그 논들은 거대한 초록색 계단처럼 보였다. 이렇게 내용 정리가 완벽하게 돼 있으면 된다. 해석 연습 반복적으로 마음속으로 계속하고 필기 다 돼 있어야 돼요. 반복해서 보면서 필기 하세요.